둘, 셋, 넷. 한 번은 꼭 만나겠지. 아주 멋진 그대를 오늘 밤, 오늘 밤에 이곳에서 그대를, 아주 멋진 그대를 오늘 밤에 난 만나겠지. 밤은 점점 깊어가고 그대 내게로 오겠지. 오늘 밤, 오늘 밤에 이곳에서 그대를, 사랑스러운 그대를 오늘 밤에 난 만나겠지. 우리의 만남을 위해서 잔을 들어 우리의 추억을 위해서 춤을 춰요. 흔들어 흔들어 흔들 흔들 흔들어 흔들 흔들 흔들어 아 흔들 흔들 흔들어 아 밤새도록 흔들어 우리 사랑이 넘치도록, 우리 사랑이 넘치도록. 한 번만 더요. 하나, 둘, 셋, 넷. 한 번은 꼭 만나겠지. 시작. 자, 한, 은, 꼭. 여기를 잡고 가셔야 돼요. 한 번은 꼭 만나겠지. 시작. 그렇죠. 아주 멋진 그대를. 시작. 자, 아 동그라미, 멋 동그라미, 진 동그라미, 그 동그라미, 를 동그라미. 네. 그대를 이렇게 하셔야 돼요. 자, 아주, 아주 멋진. 시작. 아주 멋진 그대를. 그렇죠. 오늘 밤 시작. 오늘 밤 시작. 늘 밤 잡으셔야 돼요. 동그라미 하셔야 돼요. 네. 오늘 밤에 시작. 오 동그라미 밤 동그라미 하셔야 돼요. 네. 오늘 밤에 시작. 동그라미 하면 다 잡고 가셔야 돼요. 이곳에서 그대를 시작. 그렇죠. 아주 멋진 그대를 시작.
아주 멋진 그대를. 자, 이 동그라미, 에, 서, 그 다음에 그를 다 동그라미 하셔야 돼. 그 다음에 아 동그라미, 멋 동그라미, 진 동그라미, 그 동그라미. 예, 그래서 이곳에서 그대를, 아주 멋진 그대를 이렇게 되는 거죠. 시작.
이곳에서 그대를, 아주 멋진 그대를.
헤이! 그렇죠. 오늘 밤에 난 만나겠지. 시작. 헤이!
오늘 밤에 난 만나겠지.
그렇죠. 자, 도돌이표니까 다시 어디로 가요? 위로 올라가죠. 아, 오, 밤, 에, 난 동그라미 하셔야 돼. 오, 밤, 에, 난. 예. 그러니까 다시 위로 올라가서 밤은 점점, 밤은 점점 깊어가고. 시작.
밤은 점점 깊어가고.
그렇죠. 밤, 점점 동그라미 하셔야 돼. 예. 그대 내게로 오겠지. 시작.
그대 내게로 오겠지.
자, 그, 내, 그 다음에 오, 캣, 캣 있죠. 오를 잡는 게 아니에요. 처음에는 그를 잡는데 두 번째는 캣을 잡아야 돼. 그 다음에 지 잡고 오겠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셨죠? 오늘 밤 시작. 오늘 밤 시작. 늘 밤 잡으셔야 돼. 네. 오늘 밤에 시작. 그렇죠. 어디 잡으셔야 돼? 오, 밤. 그죠? 자, 이곳에서 했잖아요. 시작. 이곳에서. 다시 한번 시작. 이곳에서 그대를. 그 다음에 아주 멋진 밑에다가 사랑스런 하고 써놓으세요. 사랑스런. 이게 빠졌어요. 그리고 그 앞에다가 이 써놔요. 이자 어차피 2절 두 번째 돌아갔을 때 그렇게 하는 거예요. 사랑스런 쓰셨죠? 예. 그래서 사 잡고 스런 잡으셔야 돼요. 예. 그래서 사랑스런 그대를 이렇게 되는 거죠. 시작.
사랑스런 그대를
오늘 밤에 난 시작.
오늘 밤에 난.
그 다음에 2, 3 있죠? 밑에 만나겠지. 네, 올라가죠? 만나겠지, 만나겠지 하고 올라가셔야 돼요. 시작.
만나겠지.
아셨죠? 아셨죠? 네. 그럼 처음부터 한번 여기까지 한번 해볼게요. 한 번은부터 다시 돌아가서 밤은 점점 하고 오늘 밤에는 만나겠지! 올라가는 부분까지. 예? 자, 준비. 하나, 둘, 셋, 넷, 헷!
한 번은 꼭 만나겠지.
헤이!
아주 멋진 그대를.
오늘 밤 시작.
오늘 밤.
셋, 넷, 하나, 둘. 그렇죠. 하나, 둘, 셋, 넷.
이곳에서 그대를
다시 올라가야죠. 이곳에서 그대를 시작.
이곳에서 그대를 아주 멋진 그대를 오늘 밤에 난
헤이 헤이 만나겠지. 다시 올라가서 하나 둘 셋 넷. 밤은 점점 헤이 그대 내게로 오겠지.
깊어가고
오늘 밤 헤이 오늘 밤에 셋 넷.
이곳에서 그대를
헤이 사랑스런 헤이
그대를 오늘 밤에 난
헤이 만나겠지. 그렇죠. 우리의 시작.
우리의
자, 리에 잡으셔야 돼. 우는 지나가고. 예. 만남을 시작. 어디 잡아야 돼? 남, 을. 예. 위해서 시작.
위해서
해서 잡으셔야 돼요. 잔을 들어 시작.
잔을 들어
어 잡으셔야 돼요. 우리의 시작.
우리의
추억을 시작.
추억을
어디 잡아야 돼? 리의 추억을 다 잡으셔야 돼요. 아, 추는 안 잡고 억을 잡으셔야 돼요. 예. 우리의 추억을 이렇게 되는 거죠. 시작.
우리의 추억을
헤이! 위해서 춤을 춰요. 시작.
위해서 춤을 춰요.
위 잡고 해 잡고 서 다 잡으셔야 돼요. 그래서 위해서 춤을 춰요. 이렇게 돼야 돼요. 시작.
위해서 춤을 춰요.
흔들어 시작.
흔들어
흔들어 시작.
흔들어
한 번 더 흔들어 시작.
흔들어.
그렇죠. 흔들 흔들 흔들어 시작.
흔들 흔들 흔들어.
어 시작. 어 어. 다시 한 번 더. 흔들 흔들 흔들어 시작.
흔들 흔들 흔들어.
그렇죠. 흔들 흔들 흔들어 어 흔들 흔들 흔들어 똑같아요. 두 번 하는데 중간에 어 한번 기분 좋은 어? 감탄사를 하나 탁 넣는 거지. 흔들 흔들 흔들어 어 흔들 흔들 흔들어 아 이건 아니에요. 아는 아니요. 또 아 하면 안 돼요. 예, 흔들 한번 여기까지 시작. 흔들
흔들어.
어 아, 아니야. 미리 얘기했잖아요, 제가. 아는 지금 붙어서 갈 거예요. 아, 흔들, 흔들, 흔들어. 여기 붙어서 가요. 봐봐요. 아, 흔들, 흔들, 흔들어. 붙어서 가야 돼. 시작. 다시 한번 시작. 그렇죠. 다시 또 붙여서 아, 밤새도록 흔들어. 시작. 자, 아, 흔들, 흔들, 흔들어. 아, 밤새도록 흔들어. 똑같아요. 높이가. 가사만 틀리지. 그죠? 그러면 봐요. 흔들흔들 봐봐. 흔들, 흔들, 흔들어. 흔들, 흔들, 흔들어. 똑같아. 아, 흔들, 흔들, 흔들어. 아, 밤새도록 흔들어. 똑같은 걸 두 번 한 거예요. 높이만 틀리지. 이해하셨죠? 이해하셨죠? 자, 흔들흔들 시작. 어! 아, 밤새. 아니요. 아는 붙여서 뒤에 아, 흔들, 흔들, 흔들어 올라가는 부분 붙여서 올라가는 거지. 예? 다시 한 번 더. 아, 시작. 그렇죠. 우리 사랑이 시작.
우리 사랑이
넘치도록 시작.
넘치도록.
한 번 더. 우리 사랑이 시작.
우리 사랑이
넘치도록 시작.
넘치도록.
그렇죠. 그 다음에 쭈르르르르르 하고 16마디가 나오고 다시 어디로 가냐면 어디로 가요? 1, 3 있죠. 한 번은 꼭 만나겠지 있죠. 다시 가는 거지. 그 다음에 쭈르르르 내려와서 다시 한번 삐 와서 맨 밑에 27페이지 한번 봐봐요. 우리 사랑이 넘치도록이 변해요. 우리 사랑이 넘치도록. 요게 밑에서 두 번째 줄. 맨 마지막 줄은 우리 사랑이 넘치도록 하고 올라가는 거죠. 그거만 틀려. 자, 우리 사랑이 넘치도록 올라간 거 시작.
우리 사랑이 넘치도록.
자, 그대로 위에 거 시작.
우리 사랑이 넘치도록.
자, 한 번만 더 밑에 거 시작.
우리 사랑이 넘치도록.
아이고 세상에, 이렇게 말귀를 잘 알아들어.